안녕하세요. 세란성형외과 성형외과 전문의 닥터조입니다. 일단 환자 입에서 어떤 거를 원하는지 저는 먼저 들어봐요. 그러니까 왜 수술을 하려고 하는지, 이제 뭐 여러 가지 원인이 많죠. 어렸을 때부터 가슴이 너무 작아서 컴플렉스였습니다. 아니면은 수유를 하고 났더니 가슴이 쪼그라들어 버렸어요. 아니면 나이가 들면서 점점점 가슴이 처지면서 오히려 볼륨이 너무 적어서 문제가 되는 것 같아요 하는 경우, 이제 그 이유가 합당한지를 한번 체크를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왜 그거를 체크해야 되냐면, 이제 흔히 말하는 금기해야 되는 환자들이 있어요. 자기 외모에 대해서 혐오감을 갖고 있는 그 정신적으로 문제가 되어 있는 환자들이 있거든요. 아무리 어, 우리가 정상이고 볼륨이 괜찮다고 하더라도 어, 나, 내 가슴은 안 이뻐, 내 가슴은 작아 라고 생각하는 사람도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은 약간 정신적으로 조금 이상이 있는 부분이고, 또 우울증이나 약간 정신분열증, 그런 이제 흔히 말하는 정신질환을 가지고 있으신 분들은 금기사항으로 돼 있어요. 두 번째는 부모나 남편이나 남자친구에 의해서 수술을 강요받는 경우, 어, 나는 그런 경우가 전혀 없는데, 그런 필요성을 못 느꼈는데 자꾸 뭐 부모님이나 아니면은 남편이나 남, 뭐 남친이 야, 너 수술 좀 해 해가지고 억지로 끌려온 듯한 느낌? 뭐 흔히 말하는 그런 경우에는 나중에 이제 이 수술이라는 것 자체가 마술이 아니잖아요. 어떻게 보면 회복 과정, 하는 과정, 그런 통증 이런 걸 본인이 감당을 해야 되는데 옆에서 누가 권유를 해서 수술할 경우에는 그런 부분들을 만족하기도 힘들 뿐만 아니라 나중에도 그런 부분들이 고통이 될 수 있고 그런 그런 걸 감당해야 되는 게 문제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이제 그런 경우에는 금기시 돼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너무 어린 환자들, 흔히 말하는 이제 만 십팔 세 이만 미만의 환자들은 아무리 부모님이 동의가 있다 하더라도 저희가 가슴 성형은 조금 미뤄서 하는 거를 추천을 해주고요. 엄마나 아니면 이모님, 이제 어머니 쪽에 어, 유방암 히스토리가 있는 경우에는 이제 상대적이긴 하지만 요즘에는 뭐 워낙 이제 그런 진단하는 기술들이 워낙 좋고 좋아져서 상대적인 거기는 하지만 일단 그런 경우에도 되도록이면 좀 깊게 생각해보고 수술해라 라고 얘기를 하고요. 유전력이 있다 하더라도 나는 꼭 하고 싶다 그러면 최소한 이제 가슴 암 유방 검사를 먼저 체크를 하고 수술하는 거를 권해드립니다.